뭐라고 말을 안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오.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
안 되나 봐요.
사, 삼, 이,
뭐가 안 돼요?
안 와. 안 하고 싶은 거 아니었어?
맞아요?
가장 큰 적은 내면의 적.
오케이, 아무튼 해보자고요.
의심, 그대를 좀먹고 있어.
상대, 상대 딜러 뭐예요?
일단 겐지 있어요. 오, 빨라.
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네, 위도.
살렸다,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저희가 불리해요. 그냥 내려와요, 빨리.
내려가자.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컷. 나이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 뭐야, 이걸 잡는다고?
어, 위도우 잘하네.
상대 위도 잘 쏜다.
상대 위도 잘 쏴요.
정면, 정면, 정면 위도우.
아, 위도 저 새끼.
뭐야, 하나하나씩 갑자기 뭐, 뭐, 쓸 받았네?
힐 안 돼, 힐 안 돼. 더 들어가면 어떡해.
역경은 변화의 기회.
차라리 밖으로 빼지. 아니, 어차피 죽었겠다.
아, 뭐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와우.
이거 안 되겠다.
점프하는 걸 헤드로 잡더라고, 보니까.
이거 그냥 라인님 이거 궁 쓰고 윈스턴 돼요?
아, 이거 진짜 히터 왜 이렇게 뜨겁냐?
아, 저 위도 어떻게 따냐. 우리 맞다고 털리죠.
아, 왼쪽 왼쪽. 저희 거점 쪽 왼쪽에 있어요.
그냥 들어가. 라인 이럴 때 그냥 들어와.
지금 우리 위도는 겐지한테.
아, 뒤에 위도, 뒤에 위도. 저 위도 우리 아나 위도한테 물렸어. 뒤에 봐야 돼, 뒤에, 뒤에.
위도 어디 있어요?
뒤에, 뒤에 거의 입구 컷 하려 그러는데 위도 저 새끼.
운명과는 다른 결과.
그래, 옮겼어요, 지금.
반대편, 반대, 반대편 건물가 숨어있어.
안 보이는데 위도.
위도, 위도 반대편 건물 아직도 있어. 나 한 대 맞았어.
아니면 그냥 아니면 그냥 삼탱이에요. 못하겠다 싶으면은 위도 못 자르겠다 싶으면 삼탱이에요.
왼쪽 왼쪽.
삼탱. 윈스턴 골라가지고 그냥 같이 그거 해줘.
위도 반피에요. 위도 반피 거기.
어, 쟤 하나 나갔다.
나갔다. 근데 위도우 위도우가 잘하는 애라.
겐지가 위도 계속 봐야 돼. 상대하면 탈주.
아, 저,
영웅님, 일어나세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 힐 좀.
아,
아이고. 아니야, 윈스턴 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저 라인 빠지면 안 돼.
위도, 위도, 위도 봐야 돼, 위도.
아,
내가 윈스턴 할게. 야, 뒤에 윈스턴.
위, 윈선 확인. 뒤 디바, 이 층 디바.
윈스턴 필.
야, 메르시, 메르시.
이 층에 디바 있어, 이 층에.
윈스턴 필.
이거 이 층 다리에, 다리에. 다리 위에 봐봐.
안 보이는데? 없어, 없어.
어, 디바 어디 갔어?
잠깐만요. 자리 좀 잡을게요.
제자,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걷는다.
위도 또 왼쪽으로 오겠다.
아,
아, 뒤에 있다, 디바.
디바 필.
그래요? 응.
디바 정면에, 아니 그 윈스턴, 아, 위도 정면에 있었어요. 정면 성문 위에 내려왔고.
에?
윈스턴 도망가고.
차 뭐야?
후방 좀 떼주세요.
차 왜요? 차 뭐라고요?
근데 뒤야.
영웅님, 일어나세요.
에?
송 하나 느리게 잡아. 아,
편의점이요?
상대 하면 탈주해서.
좀 나가셔야 되는, 좀 나가셔야 돼요. 근데 거기 지금 할지 모르겠네. 거의 좀 약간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여기 집 제가 살던 집이 아니라서 몰라. 지금 어디인지 몰라요. 아까 막 뺐잖아요, 지금.
와, 잠깐만.
또 나가면 안 돼요?
이제 위도우 빼고 맥크리 바꿨다.
이게 오늘 여기 오는 사람이 없어요.
고유를 체험하시오.
나 힐 밴. 아.
아니면 뭐 택시 타, 택시.
다 잘리겠는데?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비키는 게 좋을걸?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뭐 이게 안 터져?
저 재웠어요. 내 킬을 내
뒤에 윈선.
운명과는 다른 결과.
아. 메르시필. 메르시필의 힐 밴.
공격받고 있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한번 버텨, 겐지구. 나이스, 아나컷. 겐지도 컷.
우리 잘했어.
아, 뭐야. 갑자기 나타나네.
디바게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이고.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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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난
이걸 밀려? 밀리면 오반데, 오 대오 게임을.
고통은 훌륭한 스승이라.
우리 아, 아나를 좀 위주로 케어해줘야 돼.
아,
아.
똥 지금 졌어야 됐는데, 이거. 누르는 순간 눌렀네.
까비 까비. 아, 뭐야 저거. 아, 뭐라고.
백살이야, 백살이야.
조화를 이루어
메르시 봐, 메르시. 메르시 힐러 짤, 힐러 다 짤, 힐러 다 짤. 아니!
뭐야, 씨나인.
나이스 나이스.
와.
뭐야, 이거.
아, 죄송해요. 설마 아무도?
아니, 이거 다 밀어줬는데 디바님 떨어지면 어떡해요.
일 분밖에 안 남았어. 막아보지 뭐.
야타님, 저 좋아 한 번만.
공격받고 우주와 하나가 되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상대 겐지 나왔다.
아, 제발. 겐지 반피? 겐지 필?
겐지 풀피.
역경은 변화의 기회요.
야, 다 짜. 와.
아, 오 대오를 이렇게 치면 안 되죠.
변화의 길을 지원이 안전하.
왼쪽 맥 돌아갈라 그래요? 왼쪽 맥 이 층에.
화물에 많아?
우리 디바 잘린다.
디바님 힐 안 돼요.
화물 별로 없는데? 이 층 뭐 있는데? 이 층에? 이 층 겐지.
화물에 누구 있어?
아,
그래, 다 써.
또 레킹볼 돈다.
모두 발사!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위도 나오면 뭘로 자를 거예요?
디바. 디바 윈스턴 자리야.
그럼 윈디를 같이 써야 돼요. 하나 가지고는 자르기 힘들어.
윈디자. 아니면 상대 위도우면 아예 그냥 바스 들든가 오리사. 바스 오리사.
오히려 그게 더 힘들걸요?
그게 더 힘들 수도 있어.
그럼 상대 위도우 어차피 딜을 못 넣어요 그러면.
근데 윈디가 나오면은 그때는
공격 시작까지
상대 어제 다섯 명인데 왜 이렇게 불안불안해.
호그하지 마요. 호그하지 마요. 호그는 그냥
다섯 명이면 그냥 그냥 정상조합 가도 이길 것 같은데? 굳이 삼 탱 삼 일 할 필요 없어.
어... 호그, 호그 원래 뭐예요? 주챔이 원래 뭐예요? 빨리 빨리 빨리. 겐지?
정상조합 해봐요. 정상조합. 굳이 삼 탱 삼 일 할 필요 없어요.
에, 겐지해 그냥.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음.
뭐
블라이 되게 많네. 얘네 겐지의 위도우다. 겐지 위도우.
오케이.
뭐야? 아, 쉣. 바로 뒤졌어.
겐지 다운.
라인필. 오른쪽 겐야타, 왼쪽에 아나.
오른쪽 방에 겐지 들어온다.
위도, 위도 옥상, 위도 옥상, 정면 옥상.
나 죽는다. 위도만 따라 되잖아 어차피.
야타 짤. 야, 라인, 라인 온다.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빠르게. 이거 라인 뭐야, 이 새끼. 라인 빨리 들어와요. 우리 라인 어디 갔어?
우리 라인 수송에 있어.
아, 그래? 어, 어쩔 수 없어. 오, 야, 위도.
위도 어디 있는데?
위도를 생각 못했네. 위도 다리, 다리 위에.
위도 반피.
나 좋아, 겐지.
가자. 힐러 둘, 힐러 둘.
멘타 필, 야타 필, 코필,
야, 혼자 있다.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야타 필. 뭐야 이거? 깜짝이야. 눈피 반피. 눈피 다운. 뭐야 이건? 아?
어, 야, 맥, 맥 조심, 맥 조심. 아, 저 라인. 아.
겐지 개피. 눈피 필.
힐러 다 짤, 힐러 다 짤. 너 짤.
위도 필. 나이스.